웃네? 어? 웃음을 짓네 이 아이가. 야, 우리 이 새끼 스카우트 할까? 어? 야, 우리랑 같이 일할래?
<laughs> 아니, 생각 없어. 너 하던 일이나 마저 해.
어, 그래. 어. 이 새끼야. 야.
강하다. 강하고 무자비한 생명체. 그리고 차갑다. 차가운 얼음 같은데 예쁜 얼음이다. 무릎 반사.
뭐지? 이 잘생긴 또라이는. 너 심심하니?
응.
외로워?
많이.
그럼 조용히 혼자서 뒤져. 다른 사람 이용하지 말고.
그게 잘 안 돼. 내 세계는 엉망이야.
공부하다가 미쳤나. 살려줬으니까 잊어라. 내 얼굴.
근데 누구지?
누구?
얼음.
얼음?
응.
집중 집중.
예쁜 얼음.
확실하다. 이번 전학도 실패다.